안녕하세요. 소통하는 직장인 박범준의 따뜻한 일상 그리고 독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새 좀 회사 일도 바쁘고 그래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 여러분들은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몸도 많이 지치는 것 같고 마음도 많이 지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회사에서 좀 업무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압박이 있었어가지고 마음이 편치 않았었는데 어쨌건 간에 마음이 편치 않으면 이게 여유라는 거, 독서도 여유의 한 일환이잖아요. 근데 여유가 없으면은 독서할 힘도 안 나는 것 같고 뭐 그런 것 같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책은 뭐냐면은 제가 읽은 지 조금은 됐는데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가지고 바로 걷는 사람 하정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제가 읽고 싶었던 책 중에 하나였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가지고 책을 못 읽고 있다가 우연한 기회로 인해 가지고 지인분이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고맙게 너무 재밌게 잘 읽었고 저는 책을 그렇게 읽는 스타일입니다. 뭔가 읽고 싶은 책이 있지만은 읽고 싶은 책만 다 읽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재미로만 읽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읽고 싶은 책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읽기 쉽거나 재밌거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모든 책들을 가능하면 좀 다양한 분야에서 다 섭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그래서 이 책도 에세이이기 때문에 그냥 정말 소소한 에세이입니다. 그래서 읽고 싶었지만은 읽어야 할 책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계속 미루고 미루고 있다가 도서관에서 언젠간 빌려야겠다라고 생각만 했던 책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걷는 사람 하정우라는 이 책에 대해서 이 저자의 소개, 그다음에 이 책의 서문에서 하정우가 걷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에 대해서 본인이 간단하게 얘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걷기는 나에게 있어 어떤 것이다, 뭐 이런 것이겠죠. 그 다음에 하정우가 어떻게 국토대장정길에 올랐는지 그 얘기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책은 정말 소소한 책이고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고 마음이 너무 평화로워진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여러분들도 함께나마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마음의 여유와 위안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걸어서 출퇴근하는 배우 하정우라는 이 슬로건을 가지고 가고 있고 맨 앞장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그에게 걷기란 두 발로 하는 간절한 기도, 나만의 호흡과 보폭을 잃지 않겠다는 다짐, 아무리 힘들어도 끝내 나를 일으켜 계속 해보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걷기에 대해서 너무 소소하고 매일 반복하고 있지만은 하정우라는 이 배우는 여기에 의미를 많이 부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걷기가 이 하정우한테 많은 의미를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보여졌거든요. 여러분들 배우 하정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하정우가 나온 영화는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고 또 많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하정우가 나오는 영화는 또 많이 흥행을 했던 것 같아요. 흥행을 하다 보니까 많이 봐지게 되고 뭐 그런 선순환이 좀 있었던 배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단순히 배우인 것만이 아니고 하정우는 영화 제작자이기도 하고 영화 감독이기도 하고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하정우가 그림을 그린다는 얘기 알고 계셨나요? 저 이 책을 읽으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술인은 정말 다르구나, 그러니까 재능 있는 사람은 좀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 기회였어요. 여러분들이 하정우 배우가 나오는 영화를 어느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쭉 나와 있는데 실제로 본 영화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영화도 너무 많아요. 신과 함께 봤고요. 1987 이거 봤고요. 그 다음에 터널은 못 봤습니다. 터널은 그 당시에 뭔가 비슷한 컨셉의 뭔가 영화가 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 다음에 암살 봤고요. 전지현 나온 영화 있었죠. 그 다음에 군도 밀란의 시대. 그러니까 뭐 지주계층들이 민중을 정말 억압하고 못살게 굴었던 그 시대상에 대해서 좀 그렸던 그런 영화 중에 하나였습니다. 롤러코스터라는 영화 있었고 더 테러 라이브, 이것도 좀 재밌던 영화 중에 하나인데 흥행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베를린 너무 재밌게 봤고요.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 이 영화는 정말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게 봤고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는 영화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국가대표, 추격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 있는 이 영화에 전부 다 지금 하정우가 배우로 나왔거나 본인이 감독을 했거나 제작자로 뛰어들었거나 그렇게 했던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많죠. 유명했던 영화 너무 많고 여러분들도 분명히 영화 중에 한두 개 정도는 분명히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림 개인전도 너무 많이 했어요. 지금 뭐 서울, 양평 뭐 이런 데에서 호텔 같은 데에서 많이 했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몰랐기 때문에 보지는 못했고 우선 여기에 좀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번 계기를 삼아가지고 하정우라는 배우가 그림을 어떻게 그리는지, 어떤 취향을 갖고 있는지, 어떤 안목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나중에 관심 있게 보시면 재밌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책의 서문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책의 서문을 보면 전 서문을 좀 의미 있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책 가장 처음에 프롤로그나 이렇게 서문을 보게 되면은 이 저자가 이 책을 어떤 의도를 갖고 썼는지 그런 마음을 좀 큰 틀을 가지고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짐작을 하고 읽게 되는데 너무 좋아요. 웬만하면 걸어다니는 배우 하정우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만드는 걸 좋아한다. 영화에 출연하고 영화를 직접 만들기도 한다. 그림을 그리고 전시회를 연다. 그리고 7년 만에 새 책을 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하정우라는 배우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지만은 본인이 정말 잘하는 것 중 하나, 그리고 친구들이 잘한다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별명 짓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별명을 누구한테 어떻게 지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동석 배우 아시죠? 마동석 배우한테는 마동동이라는 별명을 지어줬대요. 귀엽네요. 네, 김태리라는 배우는 테리야끼. 아마 데리야끼라는 음식에서 좀 이렇게 불러온 것 같습니다. 재밌게. 그 다음에 김향기 배우는 김냄새 이렇게 지은 뭐 이런 것들 재밌게 이렇게 별명을 지어가지고 얘기를 하곤 하는데 정작 본인한테 붙여진 이 별명은 그렇게 재밌진 않은 것 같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뭐 저는 충분히 이 정도면 괜찮은 별명이다, 수긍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별명 중에 하나였어요. 팬들이 본인에게 붙여진 이 별명은 굉장히 단순하고 강렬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냐면 하대갈입니다. 하대갈. 그러니까 머리 크기가 좀 크죠. 하정우 배우가 좀 머리가 큰데 아마 그것 때문에 팬들이 이렇게 붙여준 것 같고, 그들에게 있어서 사실 하정우 배우의 이렇게 머리가 큰 부분은 흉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애칭처럼 부르는 걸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정우 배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아마 그렇게 생각을 저와 같이 하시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하정우 배우 본인 자체도 하대갈이라는 이 별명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들지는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이 머리가 큰 이유, 이 별명 얘기를 지금 왜 했냐면은 이 하정우가 본인의 발 크기, 신체 사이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하정우의 발 사이즈는 몇일까요? 하정우가 그렇게 키가 커 보이지도 않고 덩치가 커 보이지가 않는데 발 사이즈가 300mm랍니다. 굉장히 큰 거예요. 300mm면 뭐 농구 선수나 이렇게 수영 선수들이 보통 발이 이렇게 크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발이 크다 보니까 본인 신발은 보통 이태원에 가서 사거나 아니면은 해외 직구를 통해 가지고 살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 사이즈가 타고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걷기가 선천적으로 너무 좋다, 너무 즐겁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나는 걷기가 너무 좋은 사람이고 걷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여기 시작을 한 겁니다. 어떤 얘기를 풀어나가고자 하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나는 강남에서 마포까지 매일매일 걸어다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남에서 마포까지 거리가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택시로 몇 분, 차로 몇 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니면 지하철로 몇 정거장. 근데 하정우는 이렇게 얘기한대요. 걸어서 몇 보, 편도로 16,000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정도면 상쾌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엊그제 골프를 갔다가 16,000보를 걷고 왔습니다. 근데 거기가 특징이 뭐냐면 16,000보를 걷기 위한 특징은 거기에는 카트가 없어요. 카트가 없어가지고 18호를 그냥 이렇게 돌아야 됩니다. 그냥 걸어가지고 돌아야 되는 거예요. 너무 힘들었고 너무 많이 걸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그렇게 나오니까 16,000보 걸었더라고요. 근데 하정우가 이렇게 마포에서 강남까지 매일 16,000보를 걷는다. 그 정도면 상쾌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정우 배우는 걷기 모임을 만들어가지고 친구들과 매일 얼마나 걸었나 내기를 하고 연락을 하고 서로 응원을 하는 사이 발전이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사는 이 동네를 매일 걸어다니면서 관찰하고 동네 사이사이 골목길들을 걸어다니는 게 나는 너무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걷기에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나요? 좀 걷기가 즐거우신가요? 나와 당신은 이 지구에서 총 몇 보를 걷다가 가게 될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휴일에 친구와 산보하는 기분으로 가볍게 내 책을 읽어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이 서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속담 알고 계시죠? 근데 이 하정우 배우는 초반에 이런 제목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리길을 걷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럼 천리길을 걷는다, 말 한마디에 이게 무슨 말일까? 라고 궁금하실 텐데 내용을 이렇게 풀고 있습니다. 예전에 여러분들 TV나 뭐 이런 거 통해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하정우가 예전에 국토대장정을 한 적이 있어요. 대한민국 쭉 걸으면서 그게 실제로 TV를 통해서 많이 노출이 됐습니다. 다큐멘터리도 찍힌 것 같고요. 이렇게 서울에서 해남까지 장장 570km가 넘는 이 거리를 걸을 수 있었던 이유는 말 한마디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백상예술대상 알고 계시죠? 거기서 2010년에 국가대표라는 영화를 가지고 남자 최우수 연기상을 받았어요, 하정우가. 근데 그 다음 연도 2011년도에 바로 황해라는 영화 가지고 또, 근데 이 연기자들 사이에서는 그런 말이 있대요. 작년에 됐으면 연속으로 또 될 수는 없다. 그건 불가능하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나 봐요. 그래서 당연히 본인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옆에 이제 같이 얘기를 하고 있던 하지원, 배우 하지원이 그래도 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한번 공약 한번 걸어보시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하정우가 당연히 뭐 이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만약에 상을 받게 된다면 그 트로피를 가지고 국토대장정을 하겠습니다 라고 그냥 얘기를 한 거예요.
농담처럼 우스갯소리처럼 그냥 한 거죠. 이렇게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게 바로 인간이다. 사람은 모름지기 입조심해야 하는 법이다 라고 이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말 한마디가 굉장히 소중하다. 한번 뱉으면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다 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공감을 하시고 향후에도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저는 하정우가 기왕 이렇게 된 바에야 나 혼자 갈 수 없지 라는 마음이 들었대요. 그래가지고 같이 그때 영화를 찍었던 배우 공효진이랑 주변의 친구들을 쭉 모아가지고 우리 가보자. 그리고 가고 어차피 길게 이렇게 찍어질 과정 우리 한번 다큐멘터리처럼 비디오도 다 찍어가지고 기록으로 남겨보자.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된 게 바로 이 국토대장정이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준비할 것도 많았고 스트레스도 너무 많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책에서는. 국토대장정을 끝내고 굉장히 홀가분할 줄 알았는데 이 뒤풀이하는 이 본인들의 뭐 술자리 같은 게 있었나 봐요. 근데 거기서 본인은 엄청난 무기력감을 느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뭔지 모를 공허함을 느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뒤풀이 자리에서 본인만 왠지 떨어져 나가 있는 것 같다라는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본인은 그냥 집으로 도망치듯 가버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하정우가 이런 느낌을 받았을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우선 하정우는 이 책에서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뭔가 허전함, 뭔가 끝내버리고 난 다음에 다음이 없다라는 어떤 공허한 느낌을 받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럴 때 있지 않으신가요? 뭔가 긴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뭔가에 돌입을 했는데 그게 목표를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는 더 이상 앞으로 나갈 데가 없는 거죠. 그럴 때는 뭔가 가슴속에 후련함과 함께 공허함이 찾아왔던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도 그 부분 공감하실지는 잘 모르겠네요. 하정우는 이렇게 집에 돌아와서 며칠간 그냥 꼬박 앓듯이 그냥 잤대요. 아이가 웅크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잠들듯이 며칠을 이렇게 아프게 그냥 잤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픈 와중에도 신기하게도 그때 걸었던 국토대장정 때 걸었던 그 길들과 그때 얘기를 나눴던 사람들의 표정, 이런 것들이 너무 생생하게 본인한테 쏟아지듯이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걸었던 어느 하루, 산뜻한 아침 공기, 내 등을 달궈주던 햇살 따스한 그 느낌까지 너무나도 선명하게 나에게 다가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다음에도 또 하정우, 이 걷는 남자 하정우라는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제가 좀 재밌게 봤던 이 부분, 그리고 좋은 글귀에 대해서 또 얘기 나눠보는 걸로 하고, 오늘 내용은 하정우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하정우가 어떤 영화를 찍었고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정우가 생각하는 걷기라는 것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 하정우가 얼마 전에 했던 이 국토대장정이 어떻게 시작이 되게 됐는지, 그리고 국토대장정을 끝내고 난 다음에 하정우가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제 나름대로 견해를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